음식점과 재래시장, 울산페달 등 울산페이 사용처가 늘어나면서 이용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산 부족으로 월간 충전 한도액은 매달 줄어들면서 정작 제대로 쓰기에는 부족하다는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남구 신정시장 한 가게 건너 한 가게꼴로 울산페이를 취급한다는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상인들은 손님들의 지갑을 보면 이제 울산페이가 완전히 자리 잡았다고 말합니다.
이제 상가들마다 이제 가게들마다 다 울산페이를 많이 가입도 하고 하니까 지금은 1년 전보다 많이 쓰는 편이죠.
실제로 울산페이는 10% 할인 혜택에 힘입어서 이용자와 가맹점 수가 급증했습니다. 사업 초반인 2019년 말과 비교하면 2년 새 가맹점은 4배 가까이 늘었고 이용자는 8배 넘게 늘었습니다. 누적 판매액은 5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쓰고 있지만 정작 울산시는 할인 금액 한도를 1, 2월 50만 원에서 3월 30만 원, 4월부터는 20만 원으로 줄였습니다. 울산페이 할인액 10%에는 정부와 울산시의 예산이 들어가는데 너무 많은 시민들이 사용하면서 이 예산이 부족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울산시가 올해 정한 총 판매액은 3천억 원, 즉 300억 원의 예산을 준비해놨습니다. 그런데 4월 13일 기준으로 벌써 1,876억 원, 63%가 소진됐습니다. 추세를 보면 지금처럼 20만 원 한도를 유지해도 올 가을을 넘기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로서는 20만 원은 계속 나갈 그 계획이고 발행 그 추이를 보면서 10만 원으로 낮출 것인지는 다시 검토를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지금도 하루 평균 500명의 신규 사용자와 20곳의 가맹점을 끌어모으는 울산페이. 여기에 전용 배달 앱까지. 사용처와 이용자를 모두 확보해놓고도 정작 판매 한도가 쪼그라들면서 지역경제 활성화라는 본 취지를 살리지 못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